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직원의 삶 시리즈 새로운 편을 들고 왔어요. 제가 요즘에 복학을 해가지고 학교도 다니고 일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희 사무실에 온 택배를 뜯는 일이 너무 하기가 힘들어졌어요. 너무 바빠서. 오랜만에 후딱 상자 하나를 까서 같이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직원의 삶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위에 뜨는 이걸 선택해서 이 전 시리즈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사무실에 오는 많은 택배 상자들을 뜯는 김에 안에 뭐가 있을까 허락하에 같이 살펴보자는 의미에서 만든 코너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뜯을 택배, 짜잔! 이렇게 귀엽게 생긴 박스인데요. 캔메이크에서 온 박스입니다. 짜란! 일단 밑에다가 다 쏟아가지고 정리를 해봅시다. 립 제품이랑 볼터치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이런 귀여운 조그만한 캔메이크 파우더 치크 열 색상, 얘는 캔메이크 립 틴트 잼 일, 이, 삼 호, 그리고 이 립 틴트 시럽 타입은 색깔이 네 개, 전 색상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퀵 이지 아이라이너 일, 이 호, 검은색, 브라운색인 것 같아요. 한 개씩 뜯어서 발색을 간단하게 해볼까요? 립부터 테스트를 해봅시다. 틴트 잼! 일 호는 체리잼, 이 호는 망고잼, 삼 호는 플럼잼입니다. 일단 아 외관은 되게 귀엽게 이렇게 생겼어요. 뱀파이어 피 담아놨듯이 이렇게 좀 금박이 들어가 있고 예쁘게 생겼고요. 팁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냄새가 되게 과일 냄새가 나요. 잼이라서 그런지 되게 생각보다 진짜 여리여리한 발색이네요. 아예 진한 발색이 아니라 여리여리 그냥 물 엄청 가벼운 제형? 약간 여러 겹으로 그라데이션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형이네요. 아예 물 틴트? 짜잔! 가볍게 립에 생기를 불어넣고 싶을 때 추천할 만한 제형인 것 같아요. 가볍게 바르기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체리색이 막 엄청 핑크 빨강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레드 색상이어서 음, 생각보다 예쁘네요. 체리 색상이. 두 개 남았습니다. 립앤아이로 지웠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착색은 남아있는 편입니다. 망고잼! 이건 약간 오렌지빛? 음, 오렌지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거의 주황색 느낌이네요, 아예. 저는 원래 주황색 립을 좋아하는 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체리잼이 더 예뻤네요. 플럼잼! 약간 자주빛이 돌 것 같은 그런 색일 것 같죠? 이게 은근히 착색이 있어서 지우고 나도 약간의 영향을 주네요. 약간 뱀파이어 느낌이려나? 음, 진짜 뱀파이어 느낌? 약간 이런 느낌? 자주빛이 살짝 섞이긴 했지만 다들 여리여리한 발색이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색깔을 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색깔입니다. 예쁘네요.
이렇게 일, 이, 삼 호였습니다. 짜잔! 얘네는 캔메이크 lip tint 시럽. 이건 어떤 제형인지 좀 궁금하네요. 먼저 일 호! 일 호는 약간 핑크색 패키지를 가지고 있네요. 얘는 약간 아까는 투명한 패키지였다면 얘는 불투명한 패키지, 색깔이 드러나는? 아, 얘는 완전 오일! 오일 틴트구나. 완전 글로시네요. 글로시의 끝판왕. 짜잔! 핑크! 색깔이 나면서도 엄청 글로시하고 조금 밀착이 아쉬운 것 같긴 한데 뭘 립을 발라주고 나서 위에다가 이렇게 통통하게 얹어주는 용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제형입니다. 이 번! 레드네요. 입술이 통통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짜잔! Red! Red glossy tint. 그런 느낌? 시럽 느낌? 그 다음에 삼 호! 삼 호는 약간 더 진한 hot pink 느낌? 삼 호를 발라볼게요. 음, 일 호보다는 조금 더 색깔이 더 나는 핑크. 베이비 핑크보다 한 단계 hot pink로 가려고 하는 그런 핑크색? 이런 색상인데 확실히 저한테는 그렇게 썩 어울리진 않는 색상이네요. 자, 마지막 사 호를 발라봅시다. 제가 좀 좋아하는 색상 같은데 느낌이. 코랄 주황? 음, 주황은 아니고 핑크 코랄이네요. 생각보다. 그냥 코랄? 코랄 느낌이네요. 사 호는 코랄. 네, 이런 색상입니다. 네, 이렇게 립은 다 테스트를 해봤고요. 패키지 되게 조그맣고 귀여웠어요. 자, 그 다음에는 대망의 블러셔 제품들을 하나하나 볼에다가 올려보도록 할게요. 파루 타입, 마또 타입인 거 보니까 펄이 들어있는 라인이랑 무펄 라인이랑 이렇게 두 라인이 있는데 총 다섯 개 다섯 개에서 열 가지 색상. 근데 색상은 다 다르고 무펄 타입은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일단 얘는 피더블유 삼십삼 연한 apricot? 여기 들어있는 이 어플리케이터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음, 되게 여리여리하고 예쁘다. 그리고 되게 뭔가 입자가 고운 느낌이라 잘 발리네요. 진짜 여리여리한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그 옆에는 이거 피더블유 삼십삼을 이쪽에다 한번 발라볼게요. 조금 더 핑크네요. 짜잔! 이 두 가지 색상 다 약간 흰기가 있고 조금 밝은 편이긴 하지만 되게 여리여리하고 소녀소녀한 느낌? 그 다음에는 이 두 가지 피더블유 이십팔 핑크 코랄의 조금 더 진한 버전? 발색이 되게 진하네? 좀 털어서 발라야겠군요. 그렇게 촌스럽지 않고 예쁜 진한 핑크 코랄이네요. 발색도 좋고 입자도 곱고 괜찮네요. 피더블유 삼십칠 얘는 완전 레드 색상인데 저는 레드 색상 그렇게 많이 발라본 적은 없어요. 그 바르시는 분들 보고 오, 레드 색상 발라도 예쁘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에야 도전! 약간 사과사과한 느낌이네요. 이게 색깔이 세기 때문에 살짝살짝 많이 털어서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청량한 느낌이 드네요. 이게 조금 더 핑크빛이 많이 돌고 얘는 레드기가 돌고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얘는 조금 더 뭔가 발랄? 청량한 느낌? 조금 장난스러운 느낌도 들고 레드 생각보다 예쁘네요, 되게. 나머지 한 색상도 후딱 발라봅시다. 피더블유 삼십팔 완전 자주 플럼색이네요. 이런 색상은 또 발라본 적이 없어. 짜잔! 플럼색을 조금 여리여리하게 발라봤는데 느낌이 특이하네요. 뭔가 고혹적인 느낌이나 조금 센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색상을 도전해보시지 않은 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느낌이네요. 나머지 펄이 들어있는 타입 다섯 개도 후딱 발색을 해봅시다. 피더블유 십육. 어, 엄청 연한 색상. 오, 펄감이 엄청 곱게 금빛으로 있다고 해야 되나? 짜글짜글한 펄이 아니라 엄청 고운 펄 느낌이네요. 미세한 펄? 네, 이런 느낌? 이거는 굉장히 여리여리한 주황빛이네요. 이쪽에 발라봤고 이쪽에도 피더블유 이십오. 얘는 조금 더 진한 주황색이네요. 아까 이거에 비해서 조금 더 진한 느낌? 쨍한 느낌이 있어요. 흰기가 살짝 있었다면 여기는 좀 더 쨍하게 올라가는 둘 다 예쁜 주황빛의 그런 펄 들어있는 블러셔였습니다. 이렇게 한 개는 되게 슈에무라 딸기우유 같은 그런 여리여리한 베이비 핑크색, 얘는 조금 더 코랄? 조금 진한 코랄색, 이렇게 두 개를 발색을 해볼게요. 어, 얘는 되게 약간 쿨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펄 때문에 조금 뭔가 연보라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만 딱 불을 켜놓은 것 같은 특이한 느낌이 나네요. 흰기도 많이 돌고 저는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되게 특이한 색깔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코랄색. 오, 이거 되게 예쁘다. 약간 얘도 사과 느낌이 나면서 살짝의 흰색과 코랄 느낌이 조금 더 가미된, 이쪽은 피더블유 이십, 이쪽은 피더블유 삼십사. 네, 예쁜 색깔이네요. 자, 마지막 색상은 피더블유 이십삼. 제가 원래 쓰는 구찌 소프트 피치 색상이랑 약간 그나마 제일 비슷해가지고 채도가 빠진 살짝 뮤트한 느낌의 그런 블러셔라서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그나마 제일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핑크기가 도는 느낌인 것 같고 얘가 조금 더 채도가 더 낮아요. 한번 이거를 발색을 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은 이쪽에다가는 한번 구찌 발라볼까요? 아, 얘가 확실히 조금 더 피치 살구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 조금 더 낮은 느낌? 채도가 낮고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 살짝 든다면 얘는 조금 더 밝고 핑크빛이 더 가미된 느낌이네요. 둘 다 되게 예쁘네요. 네, 이렇게 마지막 블러셔까지 발라봤습니다. 퀵 이지 아이라이너 블랙과 브라운이 있는데요. 둘 다 약간 브러쉬 타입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브라운과 블랙입니다. 브라운이 생각보다 되게 밝은 색상? 마르고 나면은 잘 안 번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게 뒤에다가 해봤는데 살짝 새 거라서 그런지 발색이 되게 잘 되고, 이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나오는 브라운은 약간 다크 브라운이어서 블랙보다는 조금 더 밝은 느낌이면 얘는 진짜 이 케이스 색깔대로 되게 밝은 느낌이라서 새로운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라이너까지 뜯어봤고요. 네, 그래서 오늘의 직원의 삶은 여기까지였고요. 올리브영이나 왓슨스 같은 매장에서 캔메이크를 구매할 때, 특히 이 제품들을 구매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직원의 삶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